창세기 강해 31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기억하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한번 오늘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봤던 드라마 중에서요, 정말로 아주 슬프게 봤던 드라마가 하나 있거든요. 바람이 분다라고 하는 드라마인데 혹시 보신 분 계세요? 바람이 분다? 처음에 이제 신을 때에 뭐 볼까 하다가 그냥 TV에서 나오길래 한번 봤어요. 근데 첫 편, 1편인가 2편 보는데 남편이 바람 피우는 것처럼 보여줘서 아, 이거 보면 안 되겠구나 해서 안 보려고 했는데 뒷부분 보니까 아닌 거예요. 알고 봤더니 이 남편이 치매로 기억을 잃어가면서 아내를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자기의 병에 대해서 치매, 알츠하이머라고 하는 치매 병을 말하지 않고 끝까지 아내의 행복을 빌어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 드라마를 보면서 제가 느낀 중심 키워드가 뭐였냐면 기억이라고 하는 부분이었어요. 남편은 점점 기억을 잃어가죠. 기억을 잃어가면서 추억도 잃어가고 다 잃어가면서 아내의 행복을 빌어주기 위해서 자기는 떠나갑니다. 떠나서 혼자 도와주는 어떤 분을 통해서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데 나중에 그 아내가 그 사실을 결국 알게 되죠. 알게 되면서 그 아내가 이렇게 얘기해요. 남편은 그렇게 잊어가면 되는데 자기는 그 기억을, 남편과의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모른 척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울면서 얘기를 합니다. 누군가는 잊어가는데 누군가는 평생을 기억해야 한다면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요? 단지 우리가 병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을 보면은 그래요. 부부간에도 어떤 사람은 기억하고 어떤 사람은 기억하지 못하는 추억들이 또 많이 있어요. 얘기하다 보면은 그런 것도 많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아, 왜 나는 이걸 되게 귀중하게 생각해서 추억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왜 기억하지 못할까라는 서운한 감정도 들게 되죠. 그만큼 이제 기억이라는 것은 인간에게 참 여러 가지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제는요, 사실 기억이라고 하는 말씀의 주제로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기억은 신의 선물이고 망각은 신의 축복이다. 기억은 신의 선물이고 망각은 신의 축복이다. 기억이 인류가 발전할 수 있는 가장 귀중한 힘이 되었다면, 기억하고 그 기억을 통해서 물려주는 거잖아요. 그런 것을 통해서 인류가 발전할 수 있는 귀한 힘이 되었다면 망각은요, 인간이 스스로의 몸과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보호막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그것들을 기억을 하죠. 때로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경험까지도 기억함으로써 마음에 괴로움을 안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럴 때 그러한 기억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망각의 늪 속에 빠지게 되면 우리는 어느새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겠죠.
물론 망각되지 않는 아픈 기억도 있지만 대부분의 기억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그 기억이 흐릿해지거나 혹은 여러 방향으로 조금씩 바뀌게 되어집니다. 때문에 모든 기억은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는 사실 그 자체를 기억하기보다는요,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재편된 기억으로 저장이 되어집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는 항상 기억을 가지고 있을 때에 정확하게 우리가 어떤 사진을 찍는다거나 아니면 영상을 찍은 데처럼 정확하게 그 현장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요, 모든 기억은 우리가 중심이 되어서 내가 유리하도록 편집이 되어진 기억을 가지고 있어요. 항상 그래서 어떤 아픈 기억은 내가 제일 그 고통받는 환자이고요, 기쁜 기억은 내 가장 기쁜 그 중심에 내가 있는 거죠. 모든 사건의 중심은 나 중심으로 해서 내가 생각하고 내가 주관적으로 하는 그렇게 된 기억을, 어떻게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편향된 기억을 우리가 가지고 있지, 정확한 팩트를 가지고 있지는 않은 우리의 기억은 사실. 이러한 이유로 우리 사회는요, 인간의 기억을 완전히 신뢰하지 않습니다. 기억보다는 뭐를 신뢰합니까? 기록을 더 신뢰하죠. 대표적인 예가 재판에서 기록과 어떤 증인이 있으면 증인의 말과 기록이 틀리면 어떻게 됩니까? 증인의 말보다는 기록에 기록된 것을 더 신뢰해서 판결을 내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와 다르게 하나님의 기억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기억은 완벽한 기록의 보존과도 같습니다. 그분의 기억은 우리처럼 왜곡될 염려도 없고 망각될 가능성도 전혀 없습니다. 그분의 기억은 정확하고 오류가 없으며 변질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기억은 어떤 국지적인 사건, 한 군데 한 군데 이렇게 이루어진 사건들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요, 온 우주의 모든 사건을 다 기억하십니다. 시간을 초월하시는 그분의 기억은 또한 단순히 과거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온 우주의 처음과 끝을 모두 기억하고 계십니다. 미래의 일을 기억이라고 한다면 조금 이상할 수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이상한 일이지만 하나님께는 당연한 일이죠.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1절에서 지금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신다라고 말하고 계시다고 하죠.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본문에서 기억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요, 자카르라는 말이거든요. 자카르. 자카르는 성경에서 하나님과 관련돼서 사용될 때는 대부분 언약과 관련되어서 사용이 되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창세기 19장 29절을 보면요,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 내보내셨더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할 때 이 생각하사가 방금 전에 우리가 기억하셨다고 번역했던 자카르라는 단어거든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무엇을 생각하셨던 것일까요? 하나님은 바로 18장에서 아브라함과 약속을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에 대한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부르짖죠. 아브라함이. 그는 하나님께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려 하나이까? 라고 물으면서 50명부터 시작해서 마침내 10명까지 내려가서 그렇게 돼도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인이 있으면 멸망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아냅니다. 그리고 19장 29절에서 하나님이 롯을 살리신 것은 바로 이러한 아브라함과 언약 때문이죠. 의인을 죽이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기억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2장 24절을 보면 더욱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출애굽기 2장 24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자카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며 고통의 나날을 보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말씀하셨던 그 언약을 기억하심으로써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열방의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게 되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말씀은요, 하나님의 기억을 끄집어내어 알게 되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이러한 표현을 쓰는 것은요, 하나님이 잠시 그 약속을 잊고 있다가 갑자기 기억을 떠올려서 그 약속을 이제 이행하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순전한 우리를 위한 표현이에요. 우리를 위한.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언약의 주체가 되시면서 동시에 그 언약을 완벽하게 완전하게 이행하시는 분이지만 우리는 그 언약에 동참하는 자면서 동시에 언약을 잊어가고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는 거 하는 표현은요, 우리에게 그런 약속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주는 거죠. 우리에게. 동시에 그 약속의 시점이 바로 이때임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런 언약이 있었지 하고 우리가 알게 되면서 동시에 그 언약이 이제 온전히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때가 바로 이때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즉, 언약을 이행하며 완성하시는 하나님이 그 언약을 기억하셨다고 하는 표현을 씀으로 인해서 그 시점에서 하나님이 그 언약을 완성하시며 이행하신다는 뜻을 우리에게 분명히 깨닫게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1절 말씀 역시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씀으로 인해서 모세는 이제 하나님이 방주에 들어갔던 이들을 다시 땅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것이라는 의미를 우리 독자들에게 알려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언약을 기억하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상황과 여건 혹은 기억과 능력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그 언약을 완전히 이루어 나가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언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루어지지? 어떻게 역사하실지? 하나님이 그것을 어떻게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그걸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 내용만 알고 있으면 되죠. 때와 방법 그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니까 우리는 언약의 내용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 언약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 그러니까 주님이 언제 오실지, 어떤 방법으로 오실지, 어떻게 구름 타고 오시는데 저쪽에서 오실지 이쪽에서 오실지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왜 우리가 그것을 고민합니까? 우리가 고민할 것은 오직 뭐냐? 언약의 내용이에요. 언약의 내용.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 그분의 보혈의 공로가 우리의 모든 죄를 씻었다는 것. 이제 성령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 재림하실 때에 우리의 모든 구원이 완성되어지고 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질 것이라고 하는 그 언약의 내용만 알고 있으면 되죠. 굳이 언제지 막 숫자를 세알려 보고 날짜를 꼽아보면서 예언을 한다거나 뭐 또는 어떤 방법으로 오시고 어느 쪽에서 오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맞이해, 그런 걸 우리가 굳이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하나님이 기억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억하심으로 어떤 일이 이루어질까요? 당장 1절 후반부에 보면요. 하나님이 그 기억하심 이후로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라고 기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죠. 비록 성경이 직접적으로 노아와 그 짐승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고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7장에서 하나님은 그들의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의 한 방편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은요, 스스로의 약속의 말씀 곧 언약이 되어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방주에 올라탄 짐승들에게 홍수의 심판 이후에 그들을 세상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분명하게 나타내고 계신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이 이 언약을 기억하심으로써 행하시는 일은요, 1차적으로는 물을 원래의 자리로 돌려보내고 땅을 드러나게 하는 것이죠. 물이 원래 있는 자리가 어디입니까? 네, 지하와 깊은 지하와 하늘 위잖아요. 이쪽으로 돌려보내시고 그래서 땅이 묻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 않겠지만 이 물이 물러가고 땅이 드러나는 이 과정을요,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는 것과 비교해서 보세요. 정확히 일치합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이제 물은 땅에서 점점 물러가게 되고요.
2절을 보면요, 이제 처음 홍수 심판의 시작을 알렸던 이 깊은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비가 그치게 됩니다. 점점 물은 물러가게 되고 150일이 지난 이후에 방주는 아라랏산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리고도 계속해서 물이 줄어들어서 10월 1일에는 땅, 산 봉우리들이 드러나게 되고요. 그리고 이듬해 정월 초하루에는 모든 지면이 말랐고 드디어 2월 27일에 노아와 그 가족들과 그리고 짐승들이 다시 땅을 밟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노아가 600살이 되던 해 2월 17일에 시작된 이 홍수의 심판이 장장 375일 만에 끝나게 된 것입니다. 홍수 심판이 시작된 후에 40일간 비가 내리고 이후 150일 동안 물이 세상에 넘침으로 인해서 방주에 올라탄 이들을 제외한 땅 위에 존재하던 모든 인간과 동물들, 생물들은 다 멸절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하나님의 노아와의 언약을 기억하심으로 홍수로 인해서 파괴되어진 땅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이 다시 한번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이 언약을 기억하시면요, 우리에게 회복과 동시에 복이 되어집니다. 그분이 우리를 기억하심으로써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지고 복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기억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행하심부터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도 기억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고난의 가운데 있을지라도 때로는 우리가 어떤 환경 속에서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 헤쳐나갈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죠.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잊어먹지 않았다. 기억하고 계신다. 단지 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방법과 때가 지금이 아닌 것 뿐이죠. 그렇죠? 그분이 우리를 잊어먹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외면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고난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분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만히 기다리고 믿음만 가지고 기다리고 있으면 다 끝나는 것일까요? 비록 하나님이 모든 것을 행하시지만 우리에게도 분명한 책임과 역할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노아의 경우를 보면요, 하나님 방주에 올라가라고 하심으로 올라갔고 이제 내려오라고 하심으로 방주에서 내려와서 순종했지만 그렇다고 그가 방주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기다리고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비가 내릴 때는 어쩔 수 없었지만 그 후에 그가 가장 먼저 한 것은 관찰하는 것이었어요.
무엇을 관찰하였을까요? 물과 환경, 지형을 관찰했습니다. 이 같은 행동은요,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의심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더욱 적극적으로 관찰하고 싶었기 때문이죠. 즉, 믿음이 없어서 의심하는 행동으로 하나님이 정말로 물을 없애버리실까? 정말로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를 땅으로 내려가게 하실까? 의심하면서 봤던 게 아니에요. 의심하면서 관찰하고 의심하면서 그것을 확인했던 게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으로 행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날마다 확인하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요구되어지는 모습입니다. 특히 개혁신앙을 가진 이들에게 더욱 필요한 행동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요, 일부 개혁신학을 오해하는 이들이 모든 우주의 사건들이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선택하시며 이루어 나가시기 때문에 인간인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그냥 가만히 기다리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일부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요, 복음 전도에 있어서 더욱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선택하셨는데 우리의 전도 행위가 무슨 소용이 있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는 것이죠. 또한 전쟁과 재난 혹은 인력으로, 인간의 능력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을 때에 그것을 극복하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니까 그냥 우리는 순응하면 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뭐 다는 아니면 일부가 이렇게 개혁신학을 오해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하지만 이러한 것은요, 개혁신학이 아니에요. 운명론인 거죠. 철학에서 얘기하는 운명론이지 개혁신학이 말하는 작정과 선택이 아닙니다. 노아를 보세요, 여러분. 오늘 보면 노아를 보십시오. 그의 구원은요, 하나님이 확정하셨죠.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십니다. 하지만 그가 가만히 구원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었죠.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셔 구원하셨지만 방주를 만든 건 누구였어요? 노아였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었죠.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셔서 구원하셨는데 그냥 방주를 하나님께서 뚝 하늘에 떨어뜨린 것이 아니라 노아가 만들게 하셨단 말이죠. 물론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해야지 가장 안전한 건지 자세한 설계도를 주셨어요. 정말로 자세한 설계도를 주셔서 빈틈없이 오차 없이 정확히 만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셨지만 만든 것은 누구였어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었어요. 그리고 보십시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셨다고 하셔서 이제 바람을 불게 하시면서 물이 물러가게 하시죠. 물이 점점 말라가게 하시는데 노아가 가만히 있었어요? 그렇지 않은 것이죠. 그는 관찰했어요. 가만히 구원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물을 다 없애버리시고 물을 다 마르게 하시고 땅이 드러나게 하실 때까지 가만히 기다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관찰했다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심을 그리고 하나님이 앞으로도 역사하실 것을 믿으면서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단순히 관찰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게 됩니다. 먼저 그는 관찰하는 가운데 뭘 발견했어요? 산봉우리들을 발견했어요. 여러분, 가만히 있었으면요, 산이 드러나는 게 보였을까요? 계속 물만 있었잖아요. 아, 물만 있으니까 더 이상 볼 게 없겠다 생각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요, 언제 산이 드러나는지도 몰랐을 거예요. 근데 매일매일 관찰하고 나니까 어느 순간 물이 점점 줄어들고 자꾸 저곳에도 산봉우리가 있고 저곳에도 산봉우리가 있는 산봉우리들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아, 정말로 줄어들고 있구나. 그러고 나서 40일이 지나자 까마귀를 날려보냅니다. 까마귀를 날려보내요. 그리고 다시 비둘기를 날려보내서 물이 얼마나 줄어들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특히 비둘기는요, 7일마다 무려 3번에 걸쳐서 날려보내게 되죠. 하지만 그렇게 열심히 확인하여 첫째 달 초하룻날 땅 위에 물이 걷힌 것을 방주 뚜껑을 열고 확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땅에 내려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 확인했어요. 이제 심지어는 뚜껑을 열었어요. 뚜껑을 열어보니까 땅이 다 말랐어요. 이제 물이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내리지 않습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이 내리라고 명령할 때까지. 무려 거의 2달 가까이를 방주에 있었어요. 초하룻날 1월 첫째 주 1월 첫날에 확인하고 나서 2월 27일까지 방주에 내리지 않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이 없었기 때문에. 노아의 모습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행동으로 보입니까? 그가 그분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관찰하고 이어서 확인하기 위한 열심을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같았으면 어땠을까요? 확인하는 즉시 아! 땅이 드러났구나. 물이 다 말랐구나 하고 바로 내리지 않았겠습니까? 확인하고 결과를 보면 행동하는 것이 우리잖아요. 우리가 주체가 되어서 행동하잖아요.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근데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자기 눈으로 보고 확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땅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 의미대로 생각하고 자기가 멋대로 판단하고 행하지 않았어요. 모든 판단은 누구에게 맡깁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비록 자기가 관찰하고 행동하고 결과물을 얻었지만 끝까지 판단은 하나님의 몫으로 남겨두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구원받은 자로서 자부심을 가지는 것은 필요하지만 그것이 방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되새기며 그분의 말씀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관찰하며 또 그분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하는 행동을 취해야만 합니다. 즉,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언약 아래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믿음의 눈으로 확인하면서 동시에 그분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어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믿음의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멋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부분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민에 대한 결과를 통해서 우리는 행동을 하게 되죠. 또한 오늘 기억이라고 하는 주제를 통해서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삶의 여러 가지 기억을 통해서 과거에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기 위해서 반복하지 않기 위한 노력도 기울입니다. 때문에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삶의 주체가 되어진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신앙인의 삶은 그 삶의 주체가 우리가 되어질 수는 있지만 결정이 우리가 되어져서는 안 돼요. 우리가 행하는 모든 삶의 결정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있는 것이죠. 내 임의대로 판단하고 내 경험으로 판단하고 내 생각과 이성과 경험과 내 삶의 모든 것을 종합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 모든 것을 어디에 사용하는 겁니까? 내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 것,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판단할 때에 이 모든 이성과 우리 경험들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 모든 이성과 경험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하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바라볼 때 사용하는 게 우리의 이성과 경험이 되어야 돼요.
아멘.
이것이 믿는 사람입니다. 저 세상 사람들은 달라요. 우리와 똑같이 이성을 사용하고요. 우리와 똑같이 경험을 바탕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통해서 자기를 위한 결론을 내리죠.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삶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결론을 내린다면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아요. 그리스도인은요, 이 지혜와 하나님 주신 지혜잖아요. 이 이성과 우리의 삶의 모든 경험을요, 나의 이익, 유익, 내 희락, 쾌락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그 믿음의 눈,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 이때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내 삶의 모든 삶의 부분 부분에서 내가 괴로워할 때나 내가 즐거워할 때나 내가 또는 일상생활을 살아갈 때 그 모든 순간들에 어떻게 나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지를 경험하고 판단할 때에 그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확인할 때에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랬어요. 노아가 그랬죠. 믿음의 모든 선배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은 저는 다윗이라고 생각해요. 다윗이야말로 정말 모든 순간순간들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그것들을 확인했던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아의 삶이 정말로 위대한 것은요, 그는 그 삶의 모든 것을 통해서 구원받았다, 또는 의인으로 불렸다, 당대의 의인이다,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의 삶에서 정말 놀라운 것은 삶의 모든 초점이 하나님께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이런 확인도 안 했겠죠. 그렇죠? 하나님이 노아와의 언약을 기억하지 않았다면 그 어떤 노아의 노력도 사실상 부질없는 일이 되어질 뿐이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 언약을 기억하시며 또한 그 언약을 이루어 나가시기 때문에 그의 모든 행동은 구원이 확증되어지는 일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역시도 우리의 모든 노력이 아무런 의미가 되어지지 않을 때는 오직 한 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관계하지 않을 때죠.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노아처럼 관찰하고 또 판단하고 우리 경험했던 모든 것이 결국은 우리에게 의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미가 되어지는 것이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믿음으로 전도하는 것, 믿음으로 구제하는 것, 믿음으로 세상과 부딪혀 나아가는 것 등등 그 모든 것이 의미가 되어질 수 있는 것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다 잊어도 괜찮아요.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항상 언제 어느 때나 모든 곳에서 모든 상황에서 우리를 기억하고 계신다고 하는 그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이 그분을 확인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살아계심을, 역사하심을, 지금도 나와 함께하심을 날마다 확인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